요즘 집 가진 분들 집값 올랐다는 뉴스 보면서도 괜히 계산기부터 두드려 보신 적 없으십니까? 집값이 올랐는데 왜 잠이 안 올까요? 오래전 힘들게 마련한 집이 이제 십이억이 됐습니다. 값이 많이 올랐습니다. 누가 봐도 대박입니다. 그런데 요즘은 집 이야기만 나오면 가슴부터 내려앉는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오월 십일에 파느냐, 그 전에 파느냐, 이 하루 차이로 삼억, 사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오월 구일과 오월 십일, 달력으로는 단 하루지만 누군가에겐 평생 일군 자산의 절반이 흔들리는 경계선입니다. 아직 집을 판 것도 아닙니다. 세금을 낸 것도 아닙니다. 그런데 숫자만 봐도 잠이 오지 않습니다. 이 영상은 답을 정해드리지 않습니다. 다만 이 질문 하나만 함께 생각해보려 합니다. 집보다 먼저 흔들리는 건 왜 우리 마음일까요? 오늘은 숫자 뒤에 숨은 시니어의 마음, 그리고 집이 아니라 인생을 지켜온 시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계산기를 두드리는 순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. 오월 십일 이후에 팔면 세금이 육억 팔천만 원, 손에 남는 건 삼억 남짓입니다. 그동안 관리비 내고 수리비 드리고 재산세 꼬박꼬박 내며 버틴 시간. 지금 팔아야 하나 아니면 버텨야 하나. 결정을 내리지도 못한 채 시간만 흘러갑니다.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? 아직 손에 쥔 돈은 그대로인데 우리는 이미 손해본 기분입니다. 내가 지켜온 게 집이었을까요? 아니면 그 고단한 시간을 버텨온 나 자신이었을까요? 예전 부동산은 장독대 같았습니다. 천천히 묵혀두면 언젠가 값이 난다고 믿었습니다. 우리 세대는 기다림의 세대였습니다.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묵히고 견디는 게 미덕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. 하루 차이로 억 단위 돈이 사라집니다. 기다림이 보상이 아니라 비용이 되는 시대가 된 겁니다. 양도세 중과는 단순히 세금 비율이 올라가는 문제가 아닙니다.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사라진다는 건 이십 년, 삼십 년을 버텨온 시간이 아무 의미 없어진다는 느낌입니다. 자식 학비 아껴가며 집 지켰던 세월, 언젠가 이 집이 노후를 지켜줄 거야. 그 믿음이 부정당하는 느낌. 그래서 더 아픈 겁니다. 옛 어르신들이 손에 쥔 떡 하나가 그림의 떡 열 개보다 낫다고 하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불안한 건 세금 때문이 아닙니다. 평생 믿어온 기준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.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데? 그런데 오늘은 방법보다 먼저 마음을 정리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. 이건 다주택자만의 불안이 아닙니다. 일주택자도 불안합니다. 집이 없는 사람도 불안합니다. 기준이 또 바뀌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? 평생 제도 안에서 성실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룰이 바뀐 느낌.
옛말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했습니다. 지금 많은 분들이 바로 그 느낌입니다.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. 신뢰의 문제입니다. 요즘 급매가 쏟아집니다. 가격이 싸서가 아닙니다. 마음이 먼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. 급하게 내린 결정은 나중에 이렇게 남습니다. 내가 왜 그렇게까지 서둘렀을까? 이 후회는 돈보다 오래 갑니다. 옛 어르신들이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. 조급함은 판단을 흐립니다. 농사를 생각해 보십시오. 곡식이 다 익기 전에 급하게 베면 쭉정이만 남습니다. 타이밍은 중요하지만 그 타이밍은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정해야 합니다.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. 다 아는 얘긴데 그래도 마음은 안 편하네. 그래서 이제부터는 돈 이야기가 아니라 편해지는 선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예전에는 집이 상전이었습니다. 우리는 그 집을 모시고 살았죠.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. 집은 나를 괴롭히는 주인이 아니라 나를 위해 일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. 어르신들의 가장 큰 소망이 무엇인가요? 죽을 때까지 자식 신세 지지 않고 당당하게 내 품이 지키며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? 결국 선택지는 셋입니다. 더 버티거나 모양을 바꾸거나 흐름을 만들거나. 그래서 요즘은 단순히 버티는 게 아니라 자산의 모양을 바꾸는 분들이 많습니다. 세금 폭탄을 피하면서도 매달 월급을 만들어주는 상가나 업무용 오피스텔로 눈을 돌리기도 하고, 정든 내 집을 나라에 맡기고 매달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을 선택하기도 합니다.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토지로 자산의 바구니를 옮겨 담기 위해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죠. 꼭 전문가들과 함께 잘 알아보시길 바랍니다. 이건 도망가는 게 아니라 인생 이막을 위해 더 튼튼한 배로 갈아타는 것입니다. 옛말에 한 우물만 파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우물이 말라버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당연히 물 나오는 곳으로 가야죠. 이제는 얼마짜리 집을 가졌느냐보다 자식 신세 안 지고 내 노후를 얼마나 단단하게 설계했느냐가 진짜 실력인 시대입니다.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. 세금 낼 바엔 자식에게 주는 게 낫지 않나? 하지만 계산기를 잘 두드려 봐야 합니다. 잘못된 증여는 자식에게 짐이 됩니다. 진짜 물려줘야 할 건 집 한 채가 아니라 세상을 읽는 눈, 조급해하지 않는 태도, 흔들리지 않는 부모의 모습입니다. 옛 어르신들이 부자 삼 대 못 간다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. 돈만 물려주고 지혜를 안 물려주면 그 돈은 한 세대도 못 갑니다. 우리 부모님은 어려울 때도 당황하지 않으셨어. 이 기억이야말로 수억 원보다 값진 유산입니다. 숫자는 바뀔 수 있습니다. 정책도 바뀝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살아온 시간과 품격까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. 평생 집을 지키고 버텨온 여러분은 틀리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지붕이 더 튼튼한 집으로 자리를 옮길 줄도 압니다. 우리 어르신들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말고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말처럼 작을 때 손 써야 한다는 걸.
집은 우리가 편히 쉬기 위한 도구입니다. 도구가 주인을 괴롭힌다면 과감히 내려놓고 현금이 흐르는 인생을 선택하는 것. 그것이 진짜 어른의 품격입니다. 그동안 집 지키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는 그 집이 여러분을 모시게 만드십시오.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조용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. 나는 집을 지킨 걸까? 아니면 나를 지킨 걸까? 요즘 집 생각 때문에 잠 설친 적 있으신가요? 말로는 안 해도 마음에 남은 생각이 있다면 조용히 한 줄 남겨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의 장독대는 지금 안녕하십니까? 그 용기 있는 선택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